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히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조심했어야죠. 이번 공은 정말 아쉽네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 김원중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최고의 꽃미남, 마무리도 핫하게 김원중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하러 올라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정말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이루수. 경기 종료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